안녕하세요. 오늘은 옆에서 막 청소기 돌리고 계셔서 시끄러운 양해 부탁드릴게요. 오늘은 영 급하게 영상을 켰는데 오늘은 말랑이 쇼핑을 아주 그냥 대단하게 했습니다. 짱! 문구점이랑 뽑기에서 그 말랑이들 다 뽑았는데요. 일단 다 보여드릴게요. 음, 엄청 많아요. 하나씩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만두, 만두 먼저 삼천 원이요. 가격은 삼천 원인데 진짜 더럽게 비싸요. 네. 끝에 좀 안전하게 뜯고 싶은데 이렇게. 과연 뭐 나올 거야? 아니, 뭐가 나온대? 오! 밀가루 묻어있어? 여러분, 손이 하얘졌어요. 아, 이게 왜 잘 터지는지 알겠다. 여기 보시면 위에 이렇게 얇은 그물막이 있거든요. 만지다가 여기가 터지는 거구나. 어, 여기 만지면 안 되겠다. 오, 오. 그냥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만 만질게요. 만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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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두. 진짜 너무 귀엽습니다. 근데 좀 밀가루 같은 게 있어서 좀 아쉽네. 이거 밀가루가 있어, 진짜로. 헉, 이거 보세요. 어머, 세상에. 어, 만두는 여기까지 할게요. 어? 어, 잠깐만. 어, 이상해. 그 다음에 이거는 뽑기에서 뽑은 거. 개구리알이 들어있는 건데요. 다 으깨져 있더라고요. 실망스럽구만. 꺼낼 수 있나? 어, 꺼냈다. 땡기도 느낌이 좋은데? <laughs> 그리고 일단은 그냥, 아니 일단이래. 그냥 일단 넣겠습니다. 그냥 다시 넣을게요. 좀 이상한 것 같아요. 만지다 보니까 자리를 다시 잡아가지고 넣다 뺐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너무 귀엽습니다. 그 다음에 짜라란. 이거 다들 뭔지 아실 거예요. 여기 안돼 초점이 이렇게.
대박이죠? 어, 얘 왜, 얘는 왜 이래? 미끄덩거려요. 자, 초미니 팝, 초미니 Pop It, 미니 Pop It, 중간 Pop It, 대왕 Pop It, 초대왕 Pop It. 대박 좋아요. 이거는 꼭 강추합니다. 이거는 이천사백 원으로 샀어요. 이거 천 원짜리. 드럽게 비싸요. <laughs> 그리고 이렇게 세 가지는요. 무지개 미니 Pop It, 초미니 Pop It. 이건 하트인데 만져볼게요. 음, 음흠. 뒷면. 이건 진짜 강추. 이거 다 천 원을 뽑아 그냥 천 원, 천 원, 천 원. 음. 이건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. 이건 있으면 꼭 사셔야 될 것 같은데. 이거 중, 이게 큰 Pop It보다 더 중독성 있는 것 같아. 근데 어쨌든 이거 제가 진짜 좋아합니다. 이거 빼고. 와, 진짜 강추. 이거 있으면 꼭 사세요. 너무 좋습니다. 자, 그리고 어, 어머, 어머. 마지막인데요. 짜라란! 제가 갖고 싶었던 게 이거랑 미니 Pop It이랑 이거예요. 만두는 별로 갖고 싶지 않았어요. 네. <laughs> 어쨌든 이건데 이거 진짜 육천 원에 샀습니다. 이거 진짜, 진짜 비싸요. 정품이 아닌 것 같거든요. 진짜 비싸요. 이 반지는 천오백 원으로 샀습니다. 이거 뭐야? 왜 이렇게 더러워? 됐어, 괜찮아. 헉! Oh my god. 와, 대박인데?
와. 우와. 와. 이거 진짜 짱. 이거 진짜 짱. 근데 솔직히 육천 원 값어치는 아닌 것 같거든요. 음. 음, 육천 원이라고 치면은 좀 느낌이 별로. 이게 만약에 한 사천 원에 삼천 원에 팔았으면 당장 샀지. 진짜 비싼 걸로. 응. 네. 그러면 총 산 거는 이렇게. 어, 진주 대박이다. 이 생각보다 만두말랑이에게 엄청 실망을 했습니다. 밀가루가 묻어있는 것 같던데. 어쨌든 좀 느낌 이상해요. 네, 그러면 가볼게요. 안녕.